아, 잘 잤다. 학교 가기 싫은데. 엄마, 학교 안 가면 안 돼요? 안 가면 안 되지. 네. 학교네. 야, 왔냐? 빵은? 아, 맞다. 미안해. 아침부터 왜 이렇게 시끄러워? 대장, 쟤 빵도 안 가져왔대. 뭐? 얘들아, 밟자. 팍팍. 너희 뭐하냐? 아니, 쟤는 우리 반에서 제일 이쁜 부잣집 딸이라고. 뭐하냐니까? 아, 얘 밟고 있었어. 흐흐흐. 유치한 것들. 학교가 끝나고 나도 이뻐질 거야. 어서오세요. 성형하는 곳이에요. 성형해주세요. 성형 후. 이게 나라고? 옷 사러 가야겠어. 옷 고르는 중. 다 됐다. 여기 염색도 되나요? 네, 됩니다. 좋았어. 이제 학교 가야겠어. 다음날 다른 프리티걸이므로 옷 바뀜 주의와 머리 스타일이 바뀐 걸 양해 부탁드립니다. 랄랄랄랄라. 야, 너 누군데 우리 반에 와? 나야. 크크크크. 왕따. 이? 거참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는 놀라기는. 너랑 사귀자. 웃음 많은 남자와 사귀어줄래? 인기 많은 미소천사가 쟤한테 고백을 할 수가 있어? 생각해볼게. 흐흐흐.